안녕하십니까, 백마다육입니다. 오늘은 9월 24일 주일 일요일입니다. 자, 즐거운 휴일 되셨나요? 예, 저는 이렇게 저녁 때 나와서 다육이들과 함께 합니다. 어제 곤충이라고 할까요? 벌레들이 생장점을 이렇게 갉아먹는 것을 보고요. 오늘 와서 방제를 했습니다. 네, 한 번 갖고는 안 되겠죠. 예, 이쁜 아가, 또 값진 아가, 고가 아가들을 생장점 부근을 갉아먹어 버리니까요. 마음이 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이제 첫 번째 방제를 하고요. 또 며칠 뒤에 다시 방제하고 또 다시 방제하는 이런 이제 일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가을이 접어들었으니까요. 방제를 해야 됩니다. 네, 살균 소독이라고 그러죠. 살균 소독, 방충, 살균, 살충제를 치고 예, 잡아내야 되겠습니다. 네. 자, 피해를 좀 입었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철저하게 방제하시고 살균 살충하시고 저기 하시기 바랍니다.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보여지는 이 아이는 퍼플 엔젤 금입니다. 자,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네, 자구 하나 물고 있는 모주를 들여왔습니다. 예쁜 아가입니다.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요, 도감마리아 금입니다. 아이고, 금 좋고요. 충조단도 좋습니다. 예. 자, 사이즈는 지금 현재 11cm로 컸고요. 네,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단을 칠 수 있을 만큼 컸고요. 잘 치면, 네, 윗머리는 예, 환엽지잖아요. 그래서 똥실똥실하게 한번 환엽지게 키우시고 밑에서 자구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도감마리아 금이었습니다. 아, 옆에 핑크 마리아 금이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예. 자, 핑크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분홍 에보니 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12cm 정도 되어지는, 11.5cm, 11.5cm가 되어지는 분홍 에보니 금. 예. 와, 이 아이는 윗머리입니다. 네. 자, 이 아이가 지금 물을 흡수하게 되어지면 초록초록하게 빛나 보일 거고요. 햇빛을 보면 꼭지점이 분홍색으로 빛난답니다. 분홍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저쪽에 보면, 네, 이 아이가 분홍 에보니 복륜금 모주입니다. 이렇게 한번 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쁘지요? 네. 이 아이는 제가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모주 큰 사이즈 아이의 윗머리입니다. 이 아이는 그린불입니다.
자, 12cm 모주. 이 아이 역시 모주 윗머리인데요. 아, 모주를 자르면은 상당히 크고요. 목대가 있기 때문에 예, 폭풍 성장한답니다. 네. 자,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12.5cm 되어지는 아이. 이 아이는 8만원. 8만원이면 특가입니다. 자, 이 아이는 네, 백마리아 금입니다. 아유. 자, 저희들이 고가에서 한때 자구 500이라고 하니 상당히 망설였던 아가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층수 좋게 잘 키워놨고요. 사이즈는 9.5cm 내지 10cm 정도 되게끔 큰 아이고요. 네, 요렇게 네, 적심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네, 일단 제가 한번 내봅니다. 이 아이는 예, 상당히 큰 사이즈 모주예요. 이 아이는 30만원입니다. 아, 위를 자르고 커팅해서 내리면은요, 모주가 이렇게 똥실똥실하게 똥실똥실하게 예쁘게 환엽지게 변한답니다. 예. 예. 자, 좋은 모주의 역할을 잘해줄 것입니다. 30만원입니다. 백마리아 금입니다. 와, 옆에 불새가 아, 나는 불새다 라고 펄럭거리면서 입장을 뽐내고 있습니다. 네, 예쁜 불새입니다. 자, 이 아이, 자, 윗머리 상당히 단 높게 잘랐고요. 사이즈는 13.5cm나 되어지는 아이입니다. 얼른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이름이. 예, 보시면 알겠죠. 이 아이 제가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14cm면 크고요. 네, 뿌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커팅해도 예쁜 아가, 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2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복륜금입니다. 단도 좋고 사이즈도 완전히 좋습니다. 예, 12.5cm 되어지는 아메스트로 복륜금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요. 이 아이는 제가 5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지요. 조금만 더 키우면 완전 대품이 되어집니다. 기회이죠. 네, 기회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55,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홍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 엄청 크고요. 단도 좋고요. 열심히 키웠습니다. 네, 11.5cm 되어지는 홍마리아 금. 예. 오, 근데 어머나, 이게 뭐죠? 아, 뭐가 티비갔습니다. 예, 꽃대입니다. 무슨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자, 밑에 적심을 해도 사이즈는 똑같이 큽니다. 네, 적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이즈가 윗머리도 좋습니다. 3만원 행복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쁜 마리아 하나 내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금다육의 기본이 되어지는 마리아. 자, 백금이요. 이렇게 미백색으로, 예, 약간 노릇노릇한 금을 풍기고 있는 아이입니다. 14cm고요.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복륜 좋고요. 좋은 자구 받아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요.
이렇게 입장이요. 이렇게 생긴 이렇게 마치 중투 초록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아가들은 약간의 고급종을 배출하는 아가입니다. 이 아이는 미국 벨금입니다. 예, 똥실똥실하니 예쁘게 수형도 좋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예, 가을이라 역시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청고 마비가 아니라 청고 <laughs> 그 뭐죠? 다육이비. <laughs> 다육비. 예, 하늘은 높고 다육이가 살쪄가는 계절입니다. 네, 이 아이 단도 좋고 사이즈 14cm나 되어지는 미국 벨. 아, 대품입니다. 크죠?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네, 작은 아가들도 있습니다만은 대품을 원하시는 분 이 아가 한번 추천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미국벨이요. 자, 금 한번 보십시오. 복륜. 이렇게 들어온 아가들이 아주 좋은 아가들을 내주고요. 네, 잘랐을 때도 복륜 예쁘게 들어오지요. 아, 조금 텄습니다만은 사이즈는 같은 미국 벨입니다. 12cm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이도 적심이 가능합니다. 네, 미국 벨 금입니다. 복륜이 아주 좋습니다. 예, 8만원입니다. 여기도 백마리아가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잎장들이 좀 텄어요. 아, 트는 형질이 좀 있나 봅니다. 지금 저도 이 아이들 키워서 적심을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물 자주 이 아이들 안 줬는데 이게 트는 터 있네요. 네. 와, 이 아이는 자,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 와, 루비 마리아 금이 이렇게 커요. 예. 단 좋고, 네, 모주로 가져온 아이인데 잘 커주었습니다. 네. 자, 13cm로 자란 이런 아이는 제가 현재 값을 못 매기겠네요. <laughs> 네. 와우, 예쁩니다. 여기는 일강 마리아 금입니다. 네, 사이즈는 작지만 금이 아주 좋은 아가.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일강 마리아 금입니다. 요즘 일강이 떠오르고 핫하게 떠올랐죠. 예, 4.7cm, 4.8cm 되어지는 일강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와, 별따오기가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아유, 키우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키워보니까요. 네, 별따오기. 예, 사이즈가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네. 자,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입니다. 실뿌리 나와 있고요. 금 완전히 좋은 아가예요. 사이즈는 현재 8cm고요. 예, 너무 예쁘죠. 8cm면 아주 좋은 아가입니다. 이 아이 제가 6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특가입니다.
이 아이는 보석금입니다. 너무 예쁜 아가입니다. 네, 보석금 지금 사이즈가 9cm인데요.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예쁜 아가, 수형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5만원에 내겠습니다. 보석금 원종 마리아라고 불려지는 아이 보석금입니다. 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예쁩니다. 네, 5만원입니다. 예, 이렇게 몇 개 내보고요. 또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가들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방제하고 또 아가들 손에 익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다육이었습니다.